SNT 학원의 오수영입니다. 자, 일단 제 소개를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고려대학교에서 수학 교육을 전공하였고 이전에 하나고, 경기고, 서울고에서 교사로 재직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스터디에서 강사로 이제 인터넷 강의로 강의를 하다가 대치메이드에서의 1대1 수업으로 이렇게 좀 다양한 수업을 경험을 해봤다는 거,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준비한 수업은 무엇이냐? 공수 1, 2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어머니들 이제 11월 달이 되면은 이 중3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거든요. 이 현행으로 이렇게 과정을 따라가기에 너무 빠른 연산 속도를 요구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심화 과정을 요구하는 문제들을 풀어내야만 1등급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런 1등급을 받기 위해서 11월부터 수학에 매진해야 학기 중에는 다른 과목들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제자 중에 수학을 중학교 제자인데 그 학생이 그렇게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고3이 지나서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같이 밥 좀 먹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났는데, 그래서 대학은 어디 갔니? 그랬더니 연세대를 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학생이 중학교 때 그렇게 잘하던 학생이 아니었어요. 중간보다도 못하던 학생이었어요. 저는 걔를 이제 수학을 기억을 하니까 너가 수학이 분명히 중간보다는 못했었는데? 그랬더니 자기가 딱 그 중3 11월부터 수학에 매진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11월부터 중3 11월부터 수학만 했어요. 근데 다른 과목도 막 이제 미련이 있어가지고 영어도 해야 되는데 국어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수학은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11월부터 수학에 올인을 해주시면은 나머지 기간 동안에 다른 과목들은 다 채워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수학을 학기 중에 채우려고 한다면은 저는 그건 조금 힘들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 이제 특강 과정과 그 목표는 어떻게 되는 거냐? 11월에는요, 공통수학 1 기본을 9회에 걸쳐서 수업을 하게 됩니다. 날짜는요, 브로셔에 조금 더 정확하게 나와 있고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날짜까지 적으면은 너무 이제 조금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12월에는 공통수학 2 기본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이런 특강이 끝나게 되면은 1, 2월에는 정규반으로 공통수학 1 심화반을 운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커리큘럼을 따라온 학생들은 11월에 공수 1, 그 다음에 12월에 공수 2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저랑 같이 마플이란 뭐 이런 다른 여타의 교재로 반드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그렇게 잘 따라와서 12월까지 공수 1, 공수 2가 잘 쌓여졌다라고 바라보게 되면은 1월, 2월에는 대수랑 미적분을 선행을 진행하시면서 이렇게 공수 1 심화반을 병행하시면은 이제 1학기 내신에 2학기 내신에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내신에서 1등급 만들기에는 제가 볼 때는 탄탄한 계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수원 공수투는 도대체 무엇이냐. 아이들이 아마 공수원 공수투에 대해서 해도 해도 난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뭐 이런 학생들도 많고 그냥 힘들어하는 학생들도 많아요. 왜? 연산의 양이 이렇게 방대하다 보니까 중학교 수학만 하다가는 이렇게 고등학교 수학을 처음으로 공수원을 접했을 때에는 연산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근데 이제 대수 미적분의 그런 필요한 기본 연산과 개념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게 무너져서는 그 고등수학이 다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공수원 공수투는 고등수학을 이루고 있는 뼈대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기본이 튼튼하게 이렇게 다져져야 되는 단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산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뭐 구구단 외웠다고 해서 곱셈 잘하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구구단 외운 거를 바탕으로 곱셈 문제를 열심히 풀어야만 나의 곱셈 실력이 늘어나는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공수원도 연산 내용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문제를 본인이 반드시 풀어야만 그게 자기의 실력으로 이렇게 쌓아지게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수원 공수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요, 대수 미적분 가서 어차피 수업을 듣지를 못해요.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따라가지 못하고. 그래서 저는 공수원 공수투의 그 중요성을 더할 나위 없이 이렇게 강조를 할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은 누구를 대상으로 하냐? 물론 공수원 공수투가 처음인 학생도 대상이 되는데 그런 학생들과 그 다음에 공수원 공수투를 배웠어요. 중학교 학원에서 선행으로. 그런데 그래서 뭘 배웠니? 그러면은 그 학생이 공수원에는 이런 단원이 있고 이런 단원이 이런 단원이 있고 그 단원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없는 학생들은 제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센의 비스텝 정도의 문제 있잖아요. 그 대표 문제 풀어봐. 그러면 10문제 중에 5문제 틀리면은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5문제 저 기억 안 나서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기억이 나든 안 나든 어쨌든 그렇게 딱 대표 문제 풀렸는데 5문제도 못 맞춰 10문제 중에 그러면 보내주셔야 돼요. 그 중등학원에서 공수원을 배웠다는 학생들이 중등 전문이다 보니까 고등학교 과정에 맞춰서 설명을 이제 조금 부족한 설명을 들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 수업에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실하게 개념을 다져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회독은 하기는 했지만 고교 내신 기출문제 같은 거는 다뤄보지 않았다 하는 학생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내신 기출 문제로 구성된 교재로 제가 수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제 수업 같은 경우는요, 제가 충청도 출신이라서 겸손이 미덕인 동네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제 자랑에 굉장히 이렇게 어색한 사람인데, 저는 근데 가르치는 거 하나는 진짜 자신 있게 잘 가르친다라는 것만큼은 어머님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도 아, 저 선생님 잘 가르치지, 이런 딱 그 잘 가르치는 거에 대한 대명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 전문다운 명쾌한 개념 설명과 마인드맵을 정리해 줍니다. 학생들한테 이제 여름에 이 특강을 그대로 똑같이 했었거든요. 학생들한테 1단원 배웠으면 1단원의 내용 정리를 한 페이지로 정리하게 시켜요. 그러면은 애들이 그게 장점이 뭐냐면 뭐 이렇게 유형별로 문제를 푸는데 학생들은 저는 직접적으로 설명하지 않아요. 너 뭐 배웠어? 이거 무슨 단원에 뭔 거 같아? 그러면 뭘 이용하는 거 같아? 저 칠판을 봐봐. 그럼 그 중에서 뭐야? 그러면 아, 학생이 그렇게 하면서 제가 직접 설명하지 않아도 거기에 해당하는 내용을 자신이 찾게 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그런 마인드맵을 정리하는 건 굉장히 그래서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수업이 제가 이 2025년도에는 내신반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아, 요즘에는 이제 이런 추세로 내신이 어떤 식으로 추세로 이렇게 나온다. 물론 제가 고등학교에 재직을 했었지만은 그래도 그때와 지금의 또 유행이 또 달라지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막 대비를 해줬고, 그 다음에 이 학생들이 또 100점을 맞은 학생들도 있고, 아, 이렇게 이제 준비를 시키면 100점을 받는구나. 그런 것들도 이제 제가 깨달으면서 아, 고등 내신은 이렇게 준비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이제 노하우를 가지고 그 고등 내신에 적합한 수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공수1, 공수2는 1회 과제량은 70문제 정도예요. 근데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연산 파트이기 때문에 다른 문제집을 가지고 그 문제집을 같이 병행을 해서 따라오게 되면은 그거는 제가 클리닉에서 일일이 점검을 해주니까 부모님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숙제는 그 정도 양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진도가 끝난 다음에는요, 문제풀이 시간이 꼭 있어요. 이거 문제풀이를 안 하면은 애들이 개념, 저는 개념은 다 아는데 꼭 이래요. 개념은 다 아는데 도대체 문제는 왜 못 푸는 걸까요? 그래서 이 개념을 가지고 푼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된다라는 그런 지도까지 제가 마무리 시켜서 보냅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과제를 해와서 클리닉 시간에 과제 점검을 받고 그런 수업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 테스트 후에 오답 체크는 당연히 할 거고 매차 시에 테스트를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수업 후에는 어떤 어떤 내용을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아이가 테스트에서 몇 점을 받고, 그 다음 학생의 이제 개별적인 제가 성향을 파악할 수 있잖아요. 개별 지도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데일리 리포트로 발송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6시부터 6시 30분까지는 테스트를 하게 되고, 그 6시 반부터 9시까지는 각 회차에 맞는 개념 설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고서는 9시부터 10시까지는 유형별로 문제풀이를 하는데 제가 직접 케어해서 그렇게 문제풀이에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뭐 데일리 리포트 이제 예시로 이렇게 넣은 것 뿐이고요. 자, 다섯 번째 이제 수업 시간 표인데요. 공수원 같은 경우는 화요일, 목요일 6시부터 10시까지고요. 제가 다른 요일에 수업이 있다 보니까 클리닉 시간을 불가피하게 4시 30분부터로 정하게 됐어요. 그래서 4시 30분부터 6시까지 클리닉이 진행이 되니까 이 시간에는 뭐라고요? 과제 점검 시간입니다. 반드시 보내주셔야 이 과제도 점검하고, 제가 이 과제 말고도 여태 문제집을 우리 사실 이게 지금 공수원 공수투를 지금 시작하는 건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잖아요, 진도가. 그래서 이거를 많이 다지면서 가기 위해서, 왜 1월 달에 대수 미적분을 하려면은 이거 한 번만 해서는 안 되니까 다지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하나 문제집을, 문제풀이 문제집을 하나를 세팅을 해가지고 그거를 같이 병행을 하면서 클리닉 시간에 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수2 같은 경우는 화요일, 목요일에는 6시부터 10시까지고요. 토요일에는 4시간 똑같이 운행이 됐는데 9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클리닉은 4시 30분부터 6시까지고 제가 이 토요일 날 클리닉 시간은 이후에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서 고등수학은 제발 고등 전문한테 맡겨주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번에 특강을 들으면서 중등학생이었는데 그 학생이 자기는 공수원 공수투가 처음이 아니었는데 아, 그동안 안개처럼 희미했던 게 제 설명을 듣고 확연해지고 확실해지고 아, 명쾌한 개념 설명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머니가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런 거에 제가 거짓말을 못한 사람이라서 진짜로 그렇게 그런 설명을 듣고 그래서 아, 제 개념 설명을 잘하긴 하는구나 그렇게 좀 느끼던 기회였었습니다. 자, 고등수학은 고등 전문에게 맡겨주시고 공수원 공수투 수업 특강을 맡게 된 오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